자, 제가 이전 강의에서는 CIDR 표기법을 보고 어떤 아이피 범위를 의미하는지 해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근데 예시를 한 가지만 들어드렸죠. 이 CIDR 표기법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서 한 가지 예시만 가지고는 그렇게 쉽게 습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습할 수 있는 문제 다섯 개를 준비했고요. 여러분들은 이거를 풀이를 보지 않고 스스로 해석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예시 다섯 가지를 가지고 CIDR 표기법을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그럼 자, 첫 번째 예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과정은 다 똑같아요. 여기 자, 첫 번째는 자, 어떤 걸 한다 했냐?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꾼다고 했어요. 여기에는 각각의 숫자를 이진수로 바꾸시고요. 자, 바꾸시면은 이렇게 숫자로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여덟 자리, 여덟 개의 숫자로 표현을 하라고 했죠. 만약에 숫자가 빈다, 영으로 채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진수로 바꾸시고요. 그리고 CIDR 슬래시 뒤에 있는 숫자를 활용해서 이진수를 자른다. 자, 이십사, 하나, 둘, 셋, 넷, 다려, 일곱, 여덟, 그리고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여기서 자르시면 됩니다. 자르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여기 있는 값은 고정을 시키되 여기에 있는 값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여기 있는 값 그대로 고정을 시켰어요. 최소값은 전부 다 영일 때, 최대값은 전부 다 일일 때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이 최소값과 최대값에 대해서 십진수로 변환했더니 십 점 팔팔 점 일삼오 점 영 그리고 십 점 팔팔 점 일삼오 점 이오오라는 십진수로 변환이 됩니다. 여기서 제가 십진수를 이진수로 암산한 게 아니에요. 계산을 해야 됩니다. 계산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 계산을 하셔서 이렇게 표현하시고 이진수를 십진수로 변환할 때도 시간이 좀 걸려요. 그 과정을 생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CIDR 표기법이 의미하는 아이피 주소 범위는 어떻게 된다? 요 아이피 주소에서부터 요 아이피 주소까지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다른 아이피 주소도 똑같아요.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꾸시고 그리고 여기 CIDR 슬래시 뒤에 있는 숫자 이번에는 이십사가 아니라 이십오예요. 이십오여서 여기 한 이 점을 기준으로 여덟 개 숫자씩 있다고 했죠. 팔, 십육, 이십사, 이십오에서 자르는 겁니다. 자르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값은 고정이라고 했습니다. 고정해서 여기에 있는 값을 최소값으로 표현하고 최대값으로 표현하시는 거예요. 자, 최소값 표현, 최대값 표현. 요렇게 최소값, 최대값을 바꾸신 다음에 십진수로 바꾸시면 이 전체의 값을 요렇게 표현하게 되고요. 여기에 있는 값, 여기에 있는 값, 여기에 있는 값, 여기에 있는 값이 십진수로 변환하면 요런 숫자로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값, 여기에 있는 값, 여기에 있는 값은 십, 팔, 팔, 일, 삼, 오로 바뀌지만 여기 뒤에 요렇게 값 있죠? 점을 기준으로 여기에 있는 값을 십진수로 변환하면 백이십칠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CIDR 표기법의 범위는 뭐냐? 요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십 점 팔팔 점 일삼오 점 영에서부터 십 점 팔팔 점 일삼오 점 일이칠의 범위를 가지는 아이피 주소 범위다. 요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또 예시도 볼게요. 십진수로 이진수로 쭉 바꾸시고 여기까지 괜찮죠? 그리고 스물다섯 개의 자리에서 자릅니다. 자르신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값에 최소값 영영영영 일일일일 최대값 이렇게 표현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점을 기준으로 점을 기준으로 이진수의 값을 십진수로 바꾸시는 거예요. 십 이걸 바꾸면 팔십팔 그리고 백삼십오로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값 제일 이 여덟 가 이 여덟 자리 중에서 첫 번째 값만 일이고 나머지 영이게 되죠. 그 값을 변환하시면 백이십팔이라는 값이 나오게 돼요. 여기 있는 값을 계산하면 이백오십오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한 것처럼 하시면 안 되고 실제 연필로 써가면서 계산을 하셔야 돼요. 아, 이렇게 계산하니까 십진수의 값은 요걸로 나오네, 요걸로 나오네를 계산하셔서 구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피 주소의 범위는 요렇다 라고 알 수 있고, 자, 그리고 다음 예시도 볼게요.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이진수로 바꾸시고 이번에는 스물여섯 자리 잘라요. 스물여섯 자리까지 자릅니다. 스물네 자리까지 스물다섯, 스물여섯 여기서 잘라버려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값은 다 왼쪽에 있는 값이라서 그대로 두고 뒤에 있는 값을 영영영영 일일일일 이렇게 표현을 하신 뒤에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십진수로 변환하는 겁니다. 변환을 해서 나타냈더니 요런 아이피 주소 범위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예시입니다. 구십이, 삼십일, 오십이, 백이십일에 대한 삼십이가 의미하는 아이피 주소 범위가 어떻냐. 저것도 똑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십진수로 이진수로 바꾸시고요. 그리고 CIDR 슬래시 뒤에 있는 숫자를 활용해 이진수로 자를 건데 이번엔 삼십이예요. 삼십이는 팔, 십육, 이십사, 삼십이 자를 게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 잘린 이진수의 오른쪽 값에서 표현할 수 있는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슬래시 오른쪽에 있는 값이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은 뭔가를 수정할 수 있는 게 없다는 뜻입니다. 그럼 최소값이 이거고 최대값도 이거라는 뜻은 요렇게 십진수로 바꾸시면 요렇게 표현이 되고요. 최소값이랑 최대값이 같다는 뜻은 이 씨아이디알이 의미하는 아이피 주소 범위는 이 아이피 주소 한 개라는 뜻이에요. 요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다섯 가지의 예제를 가지고 연습을 해봤어요. 이 다섯 가지의 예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석해서 제가 적어놓은 풀이와 정답이 똑같아질 때까지 스스로 연습하셔야 됩니다. 강의만 듣고 아, 약간 할 수 있겠네는 착각입니다. 스스로 해보시고 아, 역시 내가 스스로 풀 수 있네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 강의를 넘어가셔야 돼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